안녕하세요. GB투자자문 마경환입니다. 모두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원래는 어 좀 주제를 좀 바꿨어요. 뭐냐면은 오늘 제가 주제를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자, 금년에는, 금년 지금 색깔 잘 안 보이네요. 색깔 잘 안 보이니까 색깔 좀 바꿔 말씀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요 내용. 자, 이천이십삼 년은 이제 본격적으로 채권 투자의 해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그래서 bond are back이라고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주식 얘기 많이 하지만은 여러 가지 현재 여건은 금년에서는, 금년엔 정말로 지난 십수년 만에 처음 찾아오는 채권의 투자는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판단합니다. 크게 나눠, 크게 보면은 뭐 한 두세 가지 되겠죠. 첫 번째, 일단은 금리가 현재 지난 십 년 중에 제일 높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 각국의 중앙, 중앙은행들이 이제 금리 인상을 종료를 한다. 그죠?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경제가 나빠지고 있죠. 경제가, 경, 경제가 나빠지고 있고 인플레이션이 나빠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요인들이 사실은 주식한테는 채권금리 높은 게 불편하고 또 뭐 이런 tightening 사이클이라든지 또 경기 침체 사이클 모두 다 주식한테는 좀 여러 가지 불편한 상황인데, 사실은 관점을 좀 바꾸면은 채권은 이 모두가 다 채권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 금년 안에 채권 투자를 해서 좀 좋은 수익을, 어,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금년에는 좀 제가 일주일에 두 번씩 할, 촬영하고 있는데, 어, 지난 작년 십이월 달엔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글로벌 이천이십삼 년도 투자 전망 위주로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채권 관련된 꼭지를 꼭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의 첫 번째 일환으로, 첫 번째는 이번 주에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은 Korean paper보다 미국 국채가 더 좋은 이유라고 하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 사실 어, 첫 번째 주제가 Korean paper라고 해서 약간 생경한 주제인 것 같은데 좀 한번 자세히 말씀 좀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고-, Korean paper라는 건 뭐냐면은 한국 정부나 한국 금융기관, 한국의 각종 기업들이 달러 자금을 조달하려고 발행한 이제 달러 표시, 어, 채권, 그죠? 달러 표시 채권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우리가 많은 이제 은행의, 은행의 증권사 피비센터에서 high net worth client를 대상으로 케이피물이라고 이제 케이피물의 Korean, Korean, 어, 뭐 페이퍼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비밀스럽게, 아주 비밀스럽게 아주 소수층만 아는 어떤 투자 상품 형태로 이제 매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실은 Korean paper가 왜 이렇게 매각이 이슈가 있냐면 어떤 스토리텔링으로 일반적으로 피비센터가 고객한테 권하냐면, 첫 번째는 일단은 금리가 높아요. 금리가 한 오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레벨 일단 이자 수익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뭐냐면은 달러로 발행되어 있는데 이제 이 여기가 기본적으로 발행하는 데가 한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기업들이에요. 예를 들면은 뭐 네이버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라든지 뭐 이런 이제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전한 기업들이 발행한 채권이다. 정리를 하면은 달러로 발행한 채권인데 상대적으로 한, 어, 고금리고, 그죠? 미국 국채보다 좀 더 고금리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제공이 되고, 두 번째로는 발행한 회사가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전한 기업들이 발행한 채권이라서 좀 안전성도 많이 부강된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피비센터에서 달러, 달러로 연한 육 퍼센트 나오면 이게 수익이 대단, 대단한 걸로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 그러니까 어, 피비센터가 이제 케이피물이라고 권하는 경우가 있는데, 뭐 보는 사람마다 견해 다르지만 저라면 저는 케이피물 투자하지 않습니다. 저라면 차라리, 어, 달러, 달러를, 달러에서 채권 투자한다고 하면 저는 미국 국채를 바로 투자하는 걸 선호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케이피물보다는 마 대표가 왜, 어, 미국의 개별 국채를 선호하는지 좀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은 케이피물의 구조가 어떻게, 케이피물 금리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은 기본적으로 미국 국채, 이게 달러로 발행되기 때문에 모든 달러로 발행되는 모든 채권들은 기본적으로 글로벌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베이스가 되는 게 뭐냐면은 triple A가 되는 미국 국채 금리에다가 추가적으로 발행한 기업의 신용도를 얹은 것만큼의 가산금리로, 가산금리가 얼, 얼, 되겠죠. 따라서 예를 들면은, 어, 우리가 이렇게 상대적으로, 어, 미국 국채금리가 예를 들면 한 사 퍼센트 전후인데, 사 퍼센트 전후, 지금 한 사 퍼센트 정도 가능되는데, 만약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전체, 어, 케이피물 금리가 육 퍼센트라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가산금리가 이 퍼센트가 된다는 뜻이겠죠. 그죠? 가산금리가 이 퍼센트나 붙었다는 의미입니다. 즉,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맹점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착오, 그러니까 혼란스러워하지 말아야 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뭐 네이버나 방금 밑에 예시한 것처럼 네이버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현대차, 신한은행이 부도는 안 나겠죠. 부도는 안 나는데 여기서 제가 포인트는 뭐냐면은 가산금리가 포인트입니다. 가산금리는 기본적으로, 어, 신용등급이 낮으면 낮을수록 가산금리가 국채 대비 가산금리가 더 커지고, 반면 신용등급이 높을수록 가산금리가 줄어들어요. 그러면 가산금리가 좀 많이 붙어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떤 경제 상황에 더 민감하게 움직일 수밖에 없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이럴 기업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달러로 발행된 기업들의 어떤 신용 등급이 국내 신용 등급과 좀 다르다는 거를 좀 명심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네이버가 국내 신용 등급은 더블 A 플러스인데 글로벌 가면 single A 마이너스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국내 신평은 더블 A인데 글로벌은 triple B 마이너스고 현대차는 더블 A 마이너스인데 글로벌 가면 triple B 플러스예요. 그리고 신한은행 국내는 triple A죠. 근데 글로벌 가면 triple B 플러스 정도가 되죠. 즉 우리가 어, 케이피물이 발행될 때는 국내 신평으로 기준이 발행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신평으로 등 가산금리가 매겨진다는 뜻이고요. 그러면은 케이피물은 비록 우리가 알고 있는 국내에서 너무너무 안전한 기업들이지만은 globally 가면은 이렇게 가산금리가 글로벌 스탠다드로 되기 때문에 A 내지 triple B 기업 정도 등급의 가산금리로 부여됩니다. 그러면은 물론 이제 우리가 한국인들 입장에서는 부도 리스크는 작지만 상대적으로 가산금리의 어떤 rating의 척도인 신용등급이 이렇게 single A나 triple B의 등급으로 부여받아서 가산금리가 되었다는 거는 그만큼 경제 상황과 채권의 가산금리가 굉장히 민감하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볼까요? 방금 얘기한 대로 single A와 triple A 기업들의 가산금리 움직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지난 이십 년간이죠. 이십 년간의 경기 침체 구간이고요. 경기 침체 구간이고, 여기 검정 색깔이 single A 어, 채권의 미국 국채 금리 대비해서 가산금리고, 여기 파란 색깔이 뭐냐면은 triple B 기업들의 어, 미국 국채 금리 대비한 가산금리입니다. 즉 이만큼 금리를 더 붙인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가산금리의 속성은 어떻게 되냐면은 경제가 좋으면은 가산금리는 줄어들고요. 경제가 나빠지면 이렇게 색깔이 잘 안 보이네요. 경제가 나빠지면 이렇게 가산금리가 확 확대가 됩니다. 가산금리 확대가 돼요. 그러니까 즉 부도가 난다는 얘기가 아니라 가산금리가 확대가 된다는 거고, 가산금리가 확대가 되면 어떻게 되죠? 채권 가격이 하락합니다. 즉 제가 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은 만약에 케이피몰이라는 게 만약에 그죠, 우리가 앞으로 경제가 나빠질 거라 예상이 되는데 경제가 나빠질 때 부도가 난 부도 리스크라는 측면보다는 가산금리가 확대가 되어서 가격이 깨진 리스크, 그러니까 어, 중도에 매각하려고 하면 가격 손실 리스크에 처할 수밖에 없다는 거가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이런 케이피물을 투자할 때 향후 매크로 어떤 경제 상황을, 그러니까 단순하게 케이피물 투자하면서 아, 금리가 높아서 좋네, 그리고 부도가 안 날 기업이니까 좋네 라는 측면에서 채권을 투자하는 것보다는 지금 측면에서는 가산금리가 향후에 어떻게 움직일지를 좀 예측해서 투자하는 게 더 중요할 것 같고, 그렇다고 하면은 결국은 이제 케이피물을 투자할 때는 경제 상황을 좀 우리가 면밀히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뭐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에 경제가 어떻게 흘러갈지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겠죠. 만약에 경제가 이렇게 나빠진다고 하면 가산금리는 쭉 확대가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케이피물을 갖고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중도 매각 차익을 기대하기는 난망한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buy and hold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현재 경제 상황을 점검해 봐야 되는데 간단히 한번 볼게요. 뭐 크게 두 가지만 볼게요. 우리가 잘 아시는 바처럼 글로벌 피엠아이 지수와 십 년 국채금리 마이너스 삼 개월 가산금리인데, 먼저 피엠아이 지수 보면 글로벌, 글로벌, 어, 피엠아이 기준 오십을 기준으로 해서 오십 아래로 떨어졌어요. 즉 이제 글로벌 경제가 본격적으로 경기 수축 국면으로 가는 걸로, 어, 이제 예상이 되고 아마 좀 더 나빠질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또 그 다음에 경제 선행성을 갖고 있는 이제 국채금리 역전 현상인데, 보시는 바처럼, 어, 십 년 국채금리 마이너스 삼 개월이 지난 시월 달 기준으로 이렇게 역전으로 완전 접어들었습니다. 즉 통상적으로 십 년 국채금리 마이너스 삼 개월 국채금리의 역전 현상이 발생하면은 과거 지난 한 오십 년 동안 백 퍼센트 미국은 경기 침체에 들어갔고요. 일반적으로 한 구 개월 선행을 합니다. 그러면 구월 말 정도 본다고 하면 내년 중반 정도에는 미국 경제가 침체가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정리를 하면은 글로벌 제조업 지표로 보더라도 이제 경기 수축으로 더 접어드는 것 같고, 미국의 국채 가산금리 역전 현상으로 보더라도, 가산금리가 아니네요. 미국 국채금리, 어, 역전 현상으로 보더라도 글로벌 경제는 downturn으로 가는 게 거의 좀 기정사실인 것 같고, 그러면 경-, 가산금리 어떻게 되죠? 경기 이렇게 덮어지면 가산금리는 확대가 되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케이피물은 사실은 이제 말씀드린 대로 중도에 만약에 여러분이 케이피물 사셨는데 중도에 매각하려고 하면 손실을 본다는 걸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케이피물과 미국의 개별 국채를 투자했을 때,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리기를 미국 국채 개별 채권을 투자하는 걸 전 케이피물보다 더 선호합니다 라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왜, 어, 한국물, 케이피물보다, 어, 그 금리 높은 케이피물보다 미국 국채를 선호하는지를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는 매각 차익 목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향후 경제가 만약에 이렇게 본다고 하면 경제 이렇게 꺾일 거잖아요. 경제가 꺾, 꺾여 내려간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미 잘 아시는 바처럼 개별 국채는 이론적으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매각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케이피물 같은 경우는 가산금리라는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가산금리가 한국의 신용등급보다 글로벌 신용등급이 더 낮기 때문에 그만큼 가산금리 더 많이 붙어 있는데, 이렇게 경제가 나빠지면 가산금리가 어떻게 해요? 확대되어서 얘들도 채권 가격도 빠지게 되죠. 그래서 결론은 향후 만약에 내년에 경기 침체가 된다고 했을 때 매각 차익을 Korean paper는 기대할 수가 없을 것이고 오히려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고요. 반면에 어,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격이 많이 좀 상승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중도 매각 차익을 노리는 분 입장이면 당연히 Korean paper가 아니라 어, 미국 국채, 개별 국채를 투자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는 절세 효과입니다. 어, 이 부분은 일반인들이 좀 잘 모르시는 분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한국의 원화 표시 국채를 투자할 때 우리가 개별 국채를 투자를 하게 되면은 세금이 어떻게 되죠? 예를 들면은 표면 이자만 이제 요번에 어, 제가 좀 생각했네요. 요번에 과, 어, 금투세 이연이 발표가 확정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론적으로 세금을 우리가 제가 그동안 계속 주장해 봤던 바가 뭐냐면은 어, 최대한 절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표면 이자 낮게 그리고 할인 차익과 매각 차익을 극대화시키자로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할인 차익과 매각 차익은 비과세고 그리고 표면금리만 이자 소득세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게 한국 국채만 적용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요. 미국의 개별 국채를 투자하더라도 동일하게 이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그래서 미국의 개별 국채를 투자를 하면 이런 효과, 중도 매각 차익이나 할인 차익 효과나 이런 걸 다 누릴 수가 있는데 문제는 Korean paper 같은 건 어떻게 되죠? 일반적으로 Korean paper는 이자 수익이 높잖아요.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나오는데 그러면 이 모두가 다 과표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는데 중도 매각 차익이 비과세인데 중도 매각 차익을 기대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절세 효과 측면에서도 Korean paper, 과표 다 잡히는 쿠폰 높은 Korean paper보다는 어, 이런 할인 효과가 많은 개별 절세 효과가 많은 개별 국채가 좋을 것 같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세 번째로 제가 Korean paper보다 개, 개별 국채를 선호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환율 부분입니다. 환율 이미 여러분 잘 아시는 얘기잖아요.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 현재 천이백칠십 원, 천삼백, 천사백을 갔다가 천이백칠십 원까지 왔는데 결국 장기 평균을 어떻게 장기 평균을 본다고 하면 천백삼십 원 정도가 장기 평균이거든요. 그러니까 즉 장기적으로는 여기에 수렴을 하겠죠. 장기적으로 여기에 수렴할 건데 그러면 장기적으로 여기 수렴한다는 거는 장기적으로 간다고 하면 결론적으로는 원하는 현재 레벨에서 더 원화 더 강세로 가야 되는 거고, 그러면 어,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 만약에 채권을 장기 뭐 이 년, 삼 년, 사 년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사실은 환차손을 환차손을 입을 가능성이 높죠. 달러 투자자 입장에서. 자, 그런데 Korean pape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도 매각이 불가능하잖아요. 중도 매각이 불가능하다는 얘기는 결국은 만기까지 들고 가야 된다는 거고, 만기가 삼 년, 사 년 이렇게 있는 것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는 삼, 사 년 뒤에 환율이 다시 천백 원대 내려온다고 하면은 결국은 환차손을 입을 가능성도 높다는 뜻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Korean paper가 저는 약간 부정적이고, 반면 그러면 똑같이, 어, 미국의 개별 국채 투자에도 똑같이 환차손 리스크에 노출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 주실 수 있는데, 예, 그 말씀 맞는데, 근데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면 이런 거죠. 막 중장기적으로는 원화가 천이백칠십 원이니까 예를 들면 장기, 그러니까 평균이 수렴하겠죠. 천백삼십 원 정도에 가는데, 근데 단기적으로 이천이십삼 년만 본다고 하면은 사실은 아까 그 원화 약세 요인도 일정 부분 있습니다. 뭐냐면은 글로벌 경제가 이제 어, 경기 침체 국면을 접어드는 거죠. 이론적으로 글로벌 경제 경기 침체로 가면 달러는 사실은 그 구간 또는 달러 강세 요인이죠. 따라서 일정 부분은 좀 저희가, 어, 좀 짧게 본다고 한 일 년 정도를 본다고 하면 일정 부분 아주, 어, 달러 자산이 급등, 즉, 어, 원달러 환율 금 이렇게 쫙 급격하게 뭐 천백 원대로 바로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이제 달러 원화 강세 요인과 달러 강세 요인이 금년에 좀 일정 부분 상충하는 구간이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어, 미국 국채, 개별 국채를 투자해서 중도에 우리가 제가 말씀드린 좀 짧게 이렇게 매각 차익을 노리는 것도 굉장히 좋은 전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Korean paper 대비 미국 국채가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하면은 매각 차익 측면에서 중도에 매각, 매각을 할 수 있으니까 미국 국채가 좋고, 두 번째 세금 다 과표가 다 잡히는 이자소득세보다는 과표를 자, 그러니까 다 절세 효과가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대적으로 환율 리스크에 좀 상대적 리스크에 덜 노출되게 좀 짧은 기간에 투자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거고요. 어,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이제 미국 개별 국채 투자하는 거 좀 어떻게 좀 좋겠니? 라는 얘기인데, 뭐 간단한 얘기죠. 어, 장기 채권 투자하고 저쿠폰 투자하고 매각 차익 극대화 시켜라. 비과세를 maximize 하라는 얘기고요. 한번 샘플 한번 볼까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십칠 년짜리 망, 잔존만 이십칠 년짜리 쿠폰금 일 점 이육이네요. 이런 채권들 와우 <laughs> 오 점 칠 정도 나옵니다. 아무튼 이렇게, 어, 미국 개별 국채 투자하는 거 여러분 다시 좀 고민해 보십시오. 뭐 제가 십일월 초에 미국 국채 투자하라고 하고 그 이후에 추가적인 방송을 안 했는데, 어, 사실은 이제 저희가 뭐 그래도, 어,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준 정도 이제 근처에 왔는데, 이 정도면은 상당히 제가 십일월 초에 방송할 정도의 그런 어떤 미국 국채 여건에 이제 도달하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어, 미국 개별 국채 투자하는 것도, 어, 금년에 굉장히 좋은 어떤 투자의 대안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